반갑습니다. 하루한장 명리 살짝 초보 입문과정 사 강 반합, 육합, 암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합시다. 자, 어김없이 PDF 파일 학습지가 있고요. 우리 늘 강조하죠. 쓰면서 정리하면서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지합 중에서 반합, 그리고 육합, 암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삼합에 대해서 학습을 한 바 있습니다. 삼합은 어떤 목적성을 가지기 때문에 사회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세 개의 지지가 모여서 삼합을 이룬 다음에 이 지지들이 합을 해서 다른 어떤 오행으로 화된다, 합화된다, 변, 변해버린다, 다른 기운으로 간다, 이런 표현을 했었단 말이죠. 예를 들면, 자, 묘가 왕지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묘의 목의 기운을 중심으로, 자, 해에서 시작하고 해에서 도우고, 그 다음 미로 이렇게 음, 마무리하는, 자, 그래서 해묘 미를 통해서 목국이 만들어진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 인오술 화국이 만들어졌고 사유축 금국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신자진 수국이 만들어진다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앞 시간에 삼 강에서 학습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저번 시간 강의 말미에 제가 음, 해묘미 합이 있는데 여기서 한 글자라도 빠졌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해 드렸어요. 자, 그러면 자, 이 삼합의 세 개 글자, 세 개 글자 중에서 하나가 빠진 경우, 다시 말해서 부분적인 삼합을 우리는 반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조합이 생기려면 생지, 왕지가 모인 케이스가 있겠고, 왕지, 고지가 모인 케이스가 있겠고, 생지, 고지가 모인 케이스가 있겠죠. 예를 들면 생지, 왕지 케이스는 해와 그리고 어, 묘가 있는 케이스죠. 왕지, 고지 케이스는 묘, 미만 있는 경우입니다. 생지, 고지 케이스는 해, 미만 있는 경우인데요. 자, 이 중에서 가장 작용력이 약한 것은 삼 번입니다. 왜냐면 어, 합에서 왕지의 역할이 중요해요. 왕지가 중요한데, 자, 삼 번에서는 왕지가 빠졌기 때문에 음, 이런 반합은 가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 가짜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른쪽에 한번 적어 놓은 거 한번 볼게요.
자, 왕지가 빠진 반합은 합이, 가합이라고 얘기를 한다. 가짜다. 그래서 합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합화는, 합은 그냥 모이는 것이고 합화는 모여서 다른 오행이 되는 것인데, 예를 들면 인, 오는 화가 됩니다. 오술은 화가 되지요. 그런데 오가 빠진 인술은 가합이라고 해서 어, 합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평진전이라는 책에 보면 예외가 있어요. 예외. 천간에 왕지와 같은 오행이 있는 경우, 자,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지지에 음, 이렇게 글자가 사주가 이렇게 있단 말이죠. 이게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깔끔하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십시오. 자, 지지에 이렇게 인목이 있고, 인목이 있고, 그리고 뭐 술토가 있다 칩시다. 자, 그러면 아, 인, 오, 술, 화국이 되어야 되는데, 자, 보시면 뭐가 없습니까? 음, 화가 없죠. 그러니까 그 왕지가 없죠. 이런 경우에 천간에 만약에 병화가 있다든지 아니면 정화가 있다든지 하면 이것을 어떤 작용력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 이것이 어, 생각 이상으로 더 강한 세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천간의 유인력으로 인해서 자, 이런 예외도 있다라고 이 고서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어, 반합에 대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부분적인 삼합이다. 우리 삼합 공부 열심히 하셨으니까 삼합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시니 반합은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만 더 체크하고 갈게요. 자, 우리 삼합에 배울 때 생지는 어떤 역할을 한다고요? 생지는 시작하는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뭔가 시작하고 출발하는 역할, 그리고 왕지는 삼합에 있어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것, 그리고 고지는 마무리였습니다. 자, 그러면 삼합이 있다라는 것은 이 과정이 잘 이루어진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고, 자, 이런 반합의 경우는 뭐가 빠지는지를 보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생지가 없는 왕지 고지 반합이다. 그러면 시작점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제가 사주에 오화와 그 다음 술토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것은 반합이죠. 반합.
그래서 항상 이 공부를 오래 하기는 했는데 이런 강의를 한번 찍어보고 싶다라고 생각만 했습니다. 생각만 했는데 자, 이번 달에 인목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한 게 아니고 그냥 이 강의 찍다가 음, 어? 나는 오술이 있는데 그럼 활동하고 마무리도 잘 하는데 근데 시작이 잘 안 되는데 어, 나 어떻게 이, 이번 달에 유튜브를 시작했지? 하고 보니까 이번 달이 인월이네요. 자, 그래서 이런 삼합이 있을 때 어, 어떤 식으로 글자가 어떻게 들어왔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이것을 이제 통변하는 것은 천천히 하도록 하고 반합이 무엇인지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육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공부를 할 때 이건 왜 이렇게 합이 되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자, 천간합 같은 경우는 두 개씩 합을 하면 열 개 글자니까 다섯 개의 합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천간합을 오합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섯 개, 천간오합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필기하고 있죠? 지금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천간오합입니다. 자, 그런데 지지는 열두 개 글자죠. 그걸 두 개씩 짝을 이뤄야 하니까 어, 여섯 개의 짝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이 지지 열두 개의 그 짝을 이룬 걸 육합이라고 표현합니다. 아, 천간은 일 대일로 합하는 게 오합이 있었고 지지에는 일 대일로 합하는 게 육합이 있구나. 자, 그래서 이것이 일 대일의 합이기 때문에 연애사를 통변할 때, 남녀의 어떤 관계를 통변할 때, 어, 이 육합과 천간합을 많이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면 자축합, 아, 여기 보세요. 자부터 시작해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까지 이렇게 돌아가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합을 합니다. 자축합, 그리고 인해합, 묘술합, 진유합, 사신합, 오미합 이렇게 합을 하는데, 육합의 원리에 대한 설명은 다양한 책에 적혀 있어요. 장자, 회남자, 연애자평, 삼명통의 자평진정 등, 자, 이런 고서들에 다양하게 육합의 원리가 설명되어 있는데, 어, 그리고 또 지구가 뭐 기울어져 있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설명된 책들이 많아요. 자, 그런데 일단은 우리가 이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사실은 물리학이라든지 아니면 지구과학이라든지 이런 과학적인 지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물리 관련 책을 읽으면서 와, 진짜 이 명리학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직 책을 읽고 책을 읽는 정도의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서 그렇지, 만약에 제 공부가 깊어지면 이런 과학적인 지식을 통해서 명리를 또 설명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말았거나 막 이런 다양한 육합의 원리 설명이 있는데, 그냥 저는 여러분에게 장자 재물론에 나오는 어, 입체적 우주 공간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에 대해서만 설명을 할게요. 자, 장자에서 보시면 동서남북의 개념이 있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방위의 개념이 있고, 방위의 개념. 자, 이런 평면적인 방위의 개념이 있고, 거기에 위, 아래, 상하의 개념을 곁들여서 뭔가 우주를 입체적으로 그 돌아가는, 흘러가는 지지의 흐름을 이야기한 것이 육합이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자축합을 토라고 하거든요. 인해합을 목이라고 합니다. 묘술합을 화라고 하고, 진유합을 금이라고 해요. 사신합을 수라고 하고, 오미합을 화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지금 오미가 사오미에서 방합의 개념으로 제가 화라고 했는데 사실은 육합에서는 이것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자, 일단 놔두고 제가 지금 말을 잘못했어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오미는 이제 하늘로 봅니다. 하늘, 하늘. 자, 그 다음 자축을 이제 땅으로 보는 거죠. 자, 상, 하로 봅니다. 자, 그 다음 목이 동쪽이죠. 화가 남쪽이죠. 금이 서쪽이죠. 그 다음 수가 북쪽입니다. 그래서 목, 화, 금, 수의 순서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을 이제 육합으로 설명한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육합은 예를 들어서 자축합 토라고 해서 합화된 오행이 작용력이 크지 않습니다. 옆 밑에 하나 적어둘까요? 어, 육합의 에서 합화된 오행은 작용력이 크지 않다. 다시 말해서 사신합수라고 해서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어, 막 이렇게 통변하진 않는다는 것이죠. 그냥 아, 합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두 개의 지지가 붙어야 성립한다라고 되어져 있죠. 자, 그래서 천간오합을 우리 오운이라고도 하고 지지육합을 육기라고 해서 오운육기 어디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자축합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해자축은 우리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얘가 육합이면서 또 방합의 기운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자축합은 이제 땅에서 이루어지는 북극, 이 북극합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이게 북방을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는 아주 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은밀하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합인데 이렇게 드러나지 않고 은밀한 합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자축합토 일단 적어둘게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 천간합에서도 갑기, 합, 토에서 먼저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갑기합 토부터 이제 생하는 것끼리 흘러가면서 천간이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자, 이 육합은 또 역시 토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펼쳐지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인해를 볼게요. 어, 인신사해. 얘네들은 생지였다는 거 기억하시죠? 다른 말로 우리가 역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시작하는 힘이 강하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자, 인해합은 목을 나타냅니다. 인해합 목입니다. 자, 사실 이, 이 육합은 되게 이렇게 해석이 좀 뭐 남녀 관계로 해석하는 게 많아요. 예를 들면 묘술합 같은 경우는 뭐 늙은 남자, 인해합 경우 같은 경우는 또 늙은 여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은 뭐 각자 한번 궁금하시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묘술 되어 있네요. 묘술합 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묘목은 어린 싹이고 봄이고, 술토는 진짜 가을 중에서도 가을의 끝에 있는 노련함입니다. 그래서 이 묘목이 술토를 목극토 하지만 목극토가 잘 되겠습니까? 이 술토는 금의 기운이 강한데요. 그래서 이 술의 노련함에 의해서 묘목이 이제 이제 숙이고 들어온다. 뭐 이런 스토리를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진유합은 금이다 라고 기억을 하세요. 굳이 이 합화된 오행을 기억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자, 사신합 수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하늘이죠. 천, 천간이죠. 천, 그러니까 하늘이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합하는 건 일종의 드러나 있다라고 보시면 또 될 것 같습니다. 일종의 공식적인 만남 이렇게 적어 둘게요. 자, 그래서 아, 토부터 목, 화, 금, 수 이렇게 흘러가구나. 이것이 육합의 원리구나 정도 이해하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계속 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도대체 합이 뭔가? 합은 뭔가 결속하고 뭔가 이렇게 탁 만나고 뭔가 이렇게 통하고 하는 것들이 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맨 처음에 배웠던 방합은 목적이 없었죠. 그냥, 그냥 모여 있는 것. 그게 좋은 거예요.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모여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방합은 그냥 목이 튼튼하거나 화가 튼튼하거나, 자, 물리적인 힘이 강하겠죠. 물리적인 힘이 강하다. 이렇게 적어둘게요. 자, 그 다음 삼합을 학습하셨어요. 삼합은 이런 어떤 본질적인 가족적인 이런 모임이 아니라 물리적인, 삼합은 음, 목적성을 가진다라고 말씀드렸죠. 목적성을 가지기 때문에 이 목적을 향할 때, 목적 지향적일 때는, 지, 지향적일 때는 그 힘이 또 엄청 강합니다. 자, 방합이 강하냐, 삼합이 강하냐 라고 얘기했을 때 물리적으로 봤을 때는 방합이 강하죠. 하지만 목적을 보고 달려나갈 때는 또 삼합이 강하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우리가 지금 육합을 배우고 있죠. 자, 육합은 그냥 일 대 일의 합이다라고 생각하고, 뭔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연애사를 통변한다거나 할 때 주로 이용되는 합의 개념입니다. 자, 그런데 육합 같은 경우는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글자가. 그래서 글자가 붙어 있어야 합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육합의 경우는 합한다고 딴 걸로 변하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인오술이라는 삼합은 합화되죠. 다시 말해서 인목이 화처럼 된단 말이죠. 물론 인의 특성은 있으나 화로 향해 가기 때문에 합화, 어, 화의 기, 기운으로 합화된다라고 표현하지만 육합의 경우에는 합화되는 것은 어, 굳이 따질 필요가 없다. 진유합 금이지만 진토나 유금이 뭐 금으로 변한다거나, 물론 유금은 원래 금이지만 그렇게 오행이 변하지는 않는다라는 거 육합에 대해서 잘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암합인데요. 암합은 지장간의 합입니다. 자, 이 암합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앞에서 천간합 배운 거 있죠. 갑기합토, 을경합금, 이 천간합을 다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무슨 소린고 하니, 자, 어, 하나의 간지가 있어요. 간지라는 건 천간과 지지가 붙어있는 이 하나의 간지가 있는데, 자, 이 간지에 만약에 음, 여기에 해수가 있고 여기에 정화가 있다 칩시다. 자, 그러면 어, 요 주변에 뭐, 뭐, 이, 뭐, 이, 안 보여, 안 보일 듯. 근데 해수 안에 뭐가 있는지 우리 알잖아요. 무갑임이 있습니다. 무갑임. 자, 해수 안에는 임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정임, 합을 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지장간끼리, 그러니까 지지끼리의 암합을 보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어, 하나의 간지 안에서만 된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말았거나 암합은 지장간의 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자, 지장간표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자, 지지합, 우리 방합, 삼합, 그리고 육합, 반합, 암합, 이렇게 다섯 가지 지지의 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좀 이야기가 길어졌죠. 계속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